안녕하십니까, 아이디렉입니다. 자, 오늘 한성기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이 종목을 분석해 드리는 이유는 지금 이제 일본이 원전 오염수를 방류했습니다. 그래서 의견이 두 개로 나뉘어요. 첫 번째는 이제 일본산은 아무도 안 먹을 것이니까 국내산 양식 이런 거 위주로 먹게 될 것이다. 그래서 얘네들한테 호재다 이거고, 두 번째는 이제 수산물을 아무도 안 먹을 것이다. 뭐 닭고기, 돼지고기도 있는데 굳이 이걸 왜 먹여서 우리가 원전에 노출이 되느냐, 이렇게 두 가지의 의견으로 갈립니다. 저는 사실 두 개 의견에 다 동조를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기간별로 봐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은 한성기업 같은 경우는 되게 좋아요. 차트도 좋고 되게 좋거든요. 왜냐면은 일단 여기 급등이 좀 걸려요. 이게 왜냐면은 최고가가 19,950원이지 않습니까? 근데 최저가가 3,000원이에요. 3,000원부터 19,950원까지 몇 배입니까? 6배 이상이 올라갔잖아요. 그래서 저는 세력들이 여기서 탈출을 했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얘가 시가총액이 375억밖에 안 되거든요. 주식 수량도 적고 액면가 5,000원에. 그래서 보통은 이 코로나 때 다 저점이 나왔어요. 이전 역사적인 저점을 코로나 때 다 찍었거든요. 그래서 이때 저점 찍고 고가 찍고 내려온 상황이기 때문에 이때 세력이 나갔는데, 이때 날짜가 2020년 한 7월, 8월 이때밖에 안 돼. 9월 이때. 그러니까 이제 지금 몇 년이었습니까? 21년 9월, 22년 9월. 한 이제 3년 차가 접어들었죠. 그러면서 보니까 이때 물량을 먹은 거, 이때도 먹은 거. 그래서 매집은 좀 돼 있다. 매집은 돼 있고 이제 주가를 올리려고 한다. 그런데 아직까지는 오늘은 이제 조정이다. 조정인 이유가 물량 던지는 게 좀 있을 겁니다. 왜냐면 수산물 이제 아무도 안 먹을 거니까. 근데 한성기업은 뭐 하는 기업이다? 맛살 같은 거, 참치, 명채, 뭐 명태 이런 거, 육 가공품, 수산 가공품 이런 거 만드는 기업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제 물론 일본이 그 방류를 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쪽으로 방류를 한 게 아니라 이게 저쪽으로 간다고, 태평양 쪽으로. 그럼 미국 거쳐서 그 다음에 이제 한국으로 오겠죠. 그리고 또 하나가 중국. 예, 중국 같은 경우도 원전이 우리나라 서해안 쪽을 향해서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만약에 문제가 생기면은 좆되는 거야. 다 같이 뒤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수산물에 대한 거부 반응이 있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근데 단기적으로는 얘네가 호재일 수도 있어요. 예, 왜냐면은 당장은 일본산은 안 먹을 거니까. 중국 같은 경우도 수산물을 아예 안 먹은 게 아니라 일본산만 금지한다는 얘기거든요. 일본산만? 이제 중금속이나 이런 원전 그런 거 원자력 이런 것들은 검사를 해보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얘네한테는 저는 단기적으로 이렇게 조정을 받을 수는 있으나 한번 다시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결론을 짓고 싶어요. 물론 근데 안 좋은 게 있다면 여기서 세력이 나갔으니까 올라가도 그렇게 많이 엄청나게 뚫고 10,000원 이상 샥샥샥 옛날처럼 올라가지는 않을 확률이 높다. 저는 이제 여기 물량을 이때 먹었잖아요. 근데 얘가 올라가면서 어떻게 했죠?
이렇게 조정을 주면서 올라갔단 말이죠. 그래서 이 똑같이 조정을 받으면서 얘가 이렇게 슈팅을 만들어 낼 수 있다. 한 번에 이렇게 쫙쫙쫙 올라가지 못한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잘 잡아야겠죠. 이렇게 올라갔다 계단식으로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나온 그런 상황이고, 여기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번에도 똑같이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흔들리면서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그렇게까지 목표가를 높게 잡으면 안 되는 이유가 방금 말씀드렸던 단기적으로는 호재일 수 있으나 이게 장기적으로는 악재일 확률도 있다. 이렇게 저는 보여집니다. 일단은 주식 자체 3년, 이게 이제 세력이 빠져나간 지 3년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제 목표가를 길게 못 잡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한성기업은 차트는 참 좋은데 이런 좀 어떻게 해석을 해야 하느냐에 따라서 아다르고 어다른 거고, 일단은 어제 상한가 이후에 여기 절반을 기준봉을 이탈하지 않았으니까 얘는 아직 죽은 종목이 아니다. 이렇게 저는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한성기업 한번 이런 것들을 봤더니 한성기업 주가 급락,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이랬는데 이거 개미들 팔라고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어떻게 보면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호재일 수도 있는 건데, 그래서 조금 얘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좀 그러면 수산물 관련 종목은 오히려 안 보는 게 낫지 않을까. 혹시 모르잖아. 혹시 어떻게 흔들지 모르잖아. 얘네들이 아마 여기서 매집한 거를 털긴 털어야 될 거예요. 근데 그거를 높은 가격에서 털지 얼마에서 털지가 문제인데 여기도 매집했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냥 한 8,000원대에서 털 수도 있습니다. 8,000원대. 그러니까 저는 주가가 한 번은 더 올라갈 수는 있기는 하나, 올라가면 그냥 적당하게 일단 파는 전략으로 얘는 가야 될 것 같아요. 물론 이탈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얘가 제가 웬만하면 수산물 관련 종목은 당분간 안 하는 게 낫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자, 결론 지었어요. 자, 그럼 오늘은 저는 이제 옵투스 제약을 매도했는데 제가 컴퓨터가 도중에 망가져가지고 오늘 매매를 제대로 못했어. 아, 참 회원분들께 좀 죄송한데 어쨌든 옵투스 제약 오늘은 한 종목으로 매도하고 마무리를 했습니다. 수익 보신 분들 축하 말씀드리고요. 예, 저는 아이디릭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혼자 하기 조금 판단이 꺼려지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한성기업 같은 경우도 수산물에 흔들릴 수 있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 상관없이 뭐 제 판단에 좀 의지를 하고 싶다, 같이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편하게 연락 주셔도 됩니다. 어차피 무료니까 저는 이제 돈을 받지 않아요. 여기 제 번호 연락처 나와 있죠. 예, 어쨌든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아이디릭이었습니다.
2022년 얼마 벌었는지 시장이 많이 어려웠습니다. 유진투자증권 3,407만 2,377% 수익으로 키움증권도 1,485만 4,431원입니다. 미래에셋증권 2,442만 7,203원입니다. 3개 계좌만 공개를 하였는데 다른 계좌까지 합치면 좀 더 될 것입니다. 이렇게 영상으로 보여주지 않으면 다 사기라고 저는 투자자산운용사 자격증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자산운용회사 설립을 목표로 제가 경험한 기업들은 CJ, LG, 은행원까지 다양한 경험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래서 분석하는데 유리하지 않을까 싶고, 1억을 투자하는 사람이 한 명이면 투자금이 1억이죠. 100명이 모이면 100억이 됩니다. 현재 130명이 넘어가는 총 운영 자금은 400억 가량이 됩니다. 그러니까 주식시장에서 이길 수밖에 없겠죠. 혼자 하면 이길 수밖에 없다니까. 같이 하고 싶으면 010-9937-6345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길. 무료인 거 아시죠? 원금 보장이란 말은 불법, 하지만 가능하게끔 기금을 조성해서 진행한 종목이 최종 손실이 됐다? 돌려주면 되는 거니까. 사기꾼 구별하는 법.
얼굴 안감, 연락처를 저장하고 카톡 프로필을 눌렀는데 송금하기가 인증이 안 되어 있음. 사는 곳 공개하지 않아. 자기 수익을 영상으로 공개 안 할 때 이미지로 공개하는 건 다 포토샵이라고 생각. 비싼차, 시계 등 돈 자랑을 하는 경우, 오후 8시 넘으면 연락이 안 되는 경우, 선불 입금을 요구하는 경우, 100% 이상 수익, 수익 안 나면 환불, 수익 보장 등의 허위 과장 광고 안 돼요. 그리고 돈을 써서 광고하는 것. 1,000억 정도 운영할 수 있으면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무조건 어떻습니까?
이길 것 같은데
손 잡아보실래요?
같이 한번 해볼까요?